율무. 바보. 바보. <laughs> 바보. <laughs> 공격한다. 공격한다. <laughs> 공격한다. 국밥 든든 다리 든든? 좋아, 가자. <clears throat> 가자! 국밥 먹으러 가자. 나 국밥 먹고 올게, 율무야. 국밥. 국밥, 돼지국밥. <laughs> 국밥. 국밥, 신난다. 국밥, 졸라 맛있네. 국밥. <laughs> 국밥 가는 길 난 너무도 설레고 기분이 좋아. 먹는다는 생각에 첫사랑처럼 두근두근. 국밥. 아! 어? 아니. 에이, 구라쟁이야. 이십사 시간이라면서요. 아, 월요일 야간은 휴무구나. 어, 야, 안동국밥 이십사 시 있다. 그 가보자. 역시 신은 날 버리지 않았어. 야, 갈비국밥 이런 거 맛있, 갈비탕 맛있겠다, 야. 근데 추천은 안동국밥. 야, 근데 한우로 만들었는데 저게 맛없겠어? 님들아? 일단 들어가지. 안동국밥? 난 안동국밥 먹을 거야. <laughs> 맛있겠다. 어? 그래, 뭐 먹어, 씨발. 살이나 빼자. 아, 솔직히 살 빼야 돼요, 저. 원래 저 살 빼려고 했어요. 진짜로다가. 살 빼려고 했어. 응. 막창이 존나 맛있다고? 어디가? 여기가? 막창?
막창? 들어갔다. 들어갔다.
근데 여기 짜글이 진짜 너무 달아.
짜글이가 너무 달대. 짜글이가 너무 달대. 내가 방금 들었는데 왜 짜글이가 너무 달어? 이랬는데 짜글이 너무 달대. 가자 가자. 난 단짜글이 싫어해. <laughs> 짜글이가 달면 걸러야지. 안 그럼 그럼. 여러분들 먹다가 갑자기 꺼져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요. 오 퍼센트 남았으니까. 여러분들 심심한데 빵이나 먹고 싶어요. 아하. 청양고추랑 새우젓. 그리고 오징어젓도 있어. 오징어젓. 난 좀 매운 걸 원해. 고춧가루. 난 깍두기 먼저 먹는 습관이 있어. 역시 추운 겨울엔 콩나물국밥이지. 음. 음. 국물? 댕댕이와 냥이들은 배고픔에 떨고 있겠지. 걔네들 나보다 더 좋아. 걔네들 나보다 더 비싼 거 먹어. 약간 <clears throat> 국밥을 기울여요. 기울이면은 국밥이 이렇게 쏟아집니다. 여기서 밥을 건져 먹어요. 그러면은 잘 건져져요. 음. 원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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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샷. 어우, 어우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제가 실수할 뻔했네요. 어.
여러분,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통화 끊을게. 좀 이따 보자. 음 통화 끊을게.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이따가 내가 다시 전화 걸게. 음 안녕.